블로그 형식 일원동 목련타운 편리한 위치, 다양한 시설, 안정적인 교육 환경, 경쟁력 있는 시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 강남구 일원동에 위치한 목련타운 아파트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목련타운은 이름 그대로 목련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곳으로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함께 편리한 생활을 제공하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글에서는 목련타운의 다양한 매력 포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편리한 위치. 목련타운은 일원로와 광평로 등을 통해 차량 진출입이 편리하게 이루어집니다. 또한 지하철 3호선 일원역이 도보로 약 5분 거리에 위치하여 대중교통 이용에도 편리합니다. 이러한 접근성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고 다양한 지역으로의 이동이 원활해집니다. 2. 다양한 시설. 목련타운은 8개 동에 총 650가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동마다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파트 내에는 편의점, 은행, 카페 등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이 있어 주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는 대형 쇼핑몰과 문화시설이 위치하여 쇼핑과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3. 안정적인 교육환경. 목련타운 주변에는 왕북초등학교, 대왕중학교, 중산고등학교 등 다양한 교육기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환경은 주변 지역의 아이들에게 안정적인 교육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있어 학교까지의 이동이 편리하며 안전한 교육 환경을 형성합니다. 4. 경쟁력 있는 시세. 목련타운 아파트는 감정가를 기준으로 23억 8천만 원에서 시작하여 19억 400만 원의 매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세는 22억 2천만 원에서 25억 원 사이에서 거래되고 있어 안정적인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력 있는 시세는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매력을 갖춘 일원동 목련타운 아파트는 편리한 위치, 다양한 시설, 안정적인 교육 환경, 경쟁력 있는 시세 등으로 주거로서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러분도 목련타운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